친구들 안녕! 파고 파고 또 파는 파니파니예요. <laughs> 오늘도 우리 다파 발굴단과 함께 두근두근 신나는 발굴을 해볼까요? Let's go! Digging!
왜 이렇게 어둡지? 무서워. 쪼이, 어디 있어? 쪼이, 쪼이, 나 무서워. 으아, 이게 뭐야? 저리 가. 아, 무서워. 너무 커.
히히히히, 짠! 나였지롱.
쪼이, 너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
히히히히, 난 작지만 무섭지. 꾸!
그만해.
으악! 뭐야, 무서워.
쪼이, 또 네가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하하하, 얘들아 안녕.
마요 박사님, 무서웠잖아요.
쪼이, 너도 나 무섭게 했잖아. 하하하, 그만 싸우고 우리 발굴을 해보자. 퍼니퍼니 양, 오늘도 한번 신나게 봐보자고.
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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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파.
퍼니퍼니 양, 발굴을 시작합시다.
알겠어요, 박사님. 오늘은 뭐가 나올까나? 발굴 개시! 으쌰, 으쌰, 으쌰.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 뼈네?
뭐가 나오려나?
두근두근 기대돼요. 박사님, 박사님, 뭔가 나오기 시작해요.
어디 보자. 오, 이곳은
이것은
공룡뼈다.
우와, 공룡? 더 파봐야지. 영차, 영차, 으쌰, 으쌰, 으쌰. 오? 어? 오늘은 아무것도 없나?
분명히 뭐가 있을 텐데.
더 파볼게요. 영차, 영차. 여기 있다.
근데 어머나, 굉장히
작아. 귀엽다. 조그매.
아기 공룡인가?
영차, 영차, 영차. 다리 한쪽은 이쪽에 있고, 우와, 진짜 작다. 사람보다도 작은 것 같아. 그런데 이빨이 무시무시한 게 육식 공룡인가?
이 작은 공룡이?
파요 박사님, 이건 무슨 공룡이에요?
이 공룡은 바로